경북 예천군 내성천에서 해병대 채수근 상병이 실종자 수색 작업 중 급류에 휩쓸렸고 마침내 시신으로 발견됐지요. 내일이면 일주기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대에 상류인 영주댐에서 초당 평균 75톤이 넘는 물이 방류됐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주댐 수문은 채수근 상병이 실종된 지 3시간이 지나서야 닫혔고요. 당시 현장에서는 댐 방류로 불어난 물 때문에 해병대 장병들의 안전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왔지만 사고가 터지기 전까지 방류 중단, 방류 조절 요청은 없었다고 합니다. 임성근 구명 로비설의 주인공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 이 사람이 내가 인사를 챙겨줬다라는 취지로 언급한 경찰 고위 간부가 있었습니다. 이 간부는 자기와 아무 상관이 없는 영등포 경찰서가 인천세관 마약 사건 수사에 나서자 무마하던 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경찰청과 인사혁신처의 징계를 피했습니다. 자, 그 경찰 간부 구명에 또 김건희의 손길이 미쳤을까요? 이와 관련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7.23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출마한 한동훈 당대표 후보가 자신이 법무부 장관일 때 나경원 후보가 자신이 기소된 사건에 대해 공소를 취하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폭로했습니다. 2019년 벌어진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당시 법안 발의를 못하게 막아라 이런 지시를 원내대표이던 나경원 후보가 내렸던 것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국회 선진화법으로 기소됐었습니다. 야권은 일제히 공소 거래이자 법치주의를 흔드는 행동이라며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CIA 출신 북한 전문가로 활동해온 한국계 미국인 수미 테리 미국 외교협회 선임연구원이 한국 정부를 위해 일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한국 정보당국으로부터 고가의 가방과 식사 대접은 물론이고 뒷돈을 받는 대가로 한국 정부 대리인 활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건 미국 연방검찰의 판단입니다. 향후 재판 결과를 봐야 하겠지만 기소 자체만으로도 한국의 대미 정보 활동을 위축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미국이 한국에 보낸 경고장으로도 해석됩니다. 피격 사건 이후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대선 후보의 미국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커진 가운데 한국에 미칠 여파를 두고 촉각이 곤두섭니다. 미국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뿐 아니라 유럽연합에도 강력한 관세를 적용할 것을 시사했다, 이렇게 보도했는데요. 우리라고 예외겠습니까? 자동차 관세 인상이 특히 걱정입니다. 국내 자동차 수출 중 미국 비중이 56%에 이르고 지난해 대미 무역 수지 흑자가 445억 달러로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걸 가만히 두고 볼 트럼프겠습니까? 아울러 2차 전지 업체 또한 여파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의 결점이나 불행을 공론화해 이득을 취하는 사이버 레카 유튜버의 혐오 비즈니스는 회피할 수 없는 사회적 의제가 됐습니다. 한겨레와 통화한 전문가들은 일부 유튜버의 혐오 영상을 막을 수 있는 건 혐오 영상을 직접 게시한 유튜버와 규제를 제대로 하지 않은 유튜브가 함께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유튜버 혼자 다 뒤집어 쓰고 있지요. 법적 규제가 쉽지 않다면 각 플랫폼의 자율 규제 체제를 강화해야 한다. 이런 주문도 나옵니다.